질문 드릴게요. 그 앞서 작품 설명은 간략하게 에이미 연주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작품 설명은 생략하고 어, 제일 먼저 질문이 많이 들어왔던 거는 아무래도 이머시고 공연이다 보니까 배우분들의 역량이 진짜 중요하다고 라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전 질문 중에서 가장 많이 중복되신 질문이 오디션 과정에서 배우분들의 어떤 점을 중점으로 선발하셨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다고 합니다. Uh, immersive actors have to be the um, the best actors because not only do you have to really completely portray your character to be ready to answer any question or any situation or any scenario that the audience might put you into, you've also got to know that in a few minutes' time i've got to move these audiences here. so not only have you got to create your whole character, you also have to have your own actor brain. s a r 이모 শ ি를을 하기 위해서는 잘하는 배우가 필요합니다. 캐릭터를 완벽하게 구현하는 것 외에도 어떤 시나리오나 어떤 상황에 되더라도 관객들에 캐릭터에 맞는 대답을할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연기를 하는 동시에 짧은 시간 안에 관객들을 데리고 다른 장면들로 다른 공간으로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하는 특별한 배우들이 필요합니다. 또한 융통성 있는 유연한 배우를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관객뿐만 아니라 앙상블로서 서로 간 배우들끼리도 호흡을 도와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좀 천천히 말씀해 주시요 <laughs> 네, 크게 좀주시면 아니면 답변하실 때 이쪽으로 좀 얘기해 주시면 될것 같아요. 천천히 얘기해 주세요. 영국 현지에서의 공연이랑 한국에서의 공연이 조금 다르고 아까 인터뷰 말씀하셨을 때좀 어려운 부분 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부분이 가장 크게 다르고 어, 한국에서의 공연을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어떤 점이었는지? What's so different in comparing this Korean production and the UK production that is currently running on? And also, is there a biggest challenge for you to transfer this production into Korea? Uh, yes, I mean, the, the, the easier part about doing it in London is that every time we do it, the company can come and see the show, and we have a, a, a small, more immersive way to watch and, and a greater experience of it compared to being in Korea. Obviously, the language barrier is massive, but I have got a translator who's also a trained theatre director. So, having that shared language has meant that being in this room, I haven't felt afraid or un, um, not understood. And every time we make this show again, Gatsby has a new mansion, he has a new house to exist in, so we need to find the new routes through the buildings, we need to find the new relationships between the characters. And having a company of 14 compared to having a company of 10 in London means that we need to make sure that.

런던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많은 개츠비와 데이지들을 배우들이 거쳐갔는데요. 그 모든 배우들이 다 다른 개츠비와 데이지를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국 프로덕션에서도 배우들이 직접 자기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나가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 추가로 말씀드리면 저희는 이제 조금 더 힘드셨을 거예요. 왜냐면 더블 캐스팅도 있고, 그러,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연습 기간, 연습 시간 하는 것도 더두 배로, 더 시간을 좀 투자하셔야 돼서 조금 더 힘드셨지만은, 어, 저희 또 언어적인 좀 문제, 많은 힘듦도 있지만은, 또한 저희 어, 통역하시는 분들이 또 워낙 통역하시는 분이 또이 히어로 이, 쪽에서 공부하시는 분도 어, 저희 도와주시고, 또 한국 스프들도다 도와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뭐 어, 그렇게 어, 영국하고 한국하고 연습하는 데 힘든 게 힘듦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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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에는 개치비 배우 그, 두 분에게 네, 질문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먼저 박성국 배우님께 드릴 텐데요. 주로 연극 무대에서 활동해 오셨는데 이머시브 공연이 미디어 개치비를 선택하신 분이 있으실까요? 음, 제가 2019년도에 생각했을 때 가장 해보고 싶었던 게 다양한 작품을 좀 만나보고 싶고, 다양한 연출들을 만나서 좀 다양하게 공부하고 싶다라는 게 목표였는데, 연말에 좀 시간이 비어있는 상태에서 우연히 오디션의 영상을 봤어요. 근데 되게 독특한 양식의 우리나라에서 잘 하지 않는 그런 관객과의 거리를 무너뜨리는 형식의 공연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이전에 지원하게 됐고 너무 재밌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강상승 배님께 질문 드리면 기존에서울예술단에서 이머시고 공연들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동안 해어셨던 이머시고 공연과 이 위대한 기직의 차이점이 있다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제가 했던 풋가이 이상이라는 작품이 이제 이머시브의 양식을 조금 채용했던 작품이었는데 그 작품 같은 경우는 한 공간 안에서 관객들을 만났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무용극이라고 할수 있을 정도로 신체 언어를 많이 썼던 공연이라 직접적으로 관객에 다가가서 소통을 하고 또 그리고 그 역할로서 그리고 이 어쩌면 참여하는 관객들도 그 시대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대화를 나눈다거나 이런 부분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다른 지점인 것 같고, 그리고 공간을 이동한다는 것도 아마 제가 했던 코바 이상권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무래도 궁금하신 분요에이미안주가에게 여쭤보셨는데요. 음, 이번 시그. 시국은... 형태적으로 이 고민이 잘 있었지만, 어, 저 같은 케이스는 지금 나이가 60이 되는데 개추비를 한 100번 정도 봤어요. 어, 어, 그러면 꼭 저희는 보고 싶은 장면이, 어, 누가 됐든 간 개추비가 그가 분노하거나 아니면은 기다리거나, 어, 어, 질투하는 장면, 그걸 어 표현을 해내는 것인가. 오늘 수국은 나왔지만, 그, 그 아름다운 친구원을 어떻게 국제화시켜서 우리에게 시각적으로 보여야 되는 것인가 또 마지막에 기법적인수영장 같은 것을 어떻게 표현해 줄 것인가 이 문신고에서 그것들이 다 표현이 될수 있을지 그게 걱정이 되어서 so other than the immersive in itself i'm wondering how you were going to show Gatsby's waiting or his jealousy or his beautiful garden or swimming something so visually describing the normal how i'm going to portray in this setting yeah that's uh, that's a good question um, i suppose if you were doing any theater setting of Gatsby you'd be locked into it being on a stage and you'd be you'd be locked into displaying this the stage in some way, displaying the, the way that fitzgerald describes things. and i think what we do is, in this show, it's about the feelings of things are much more important for us. it's that you get to experience the um, the relationships between the characters. and what's unique about our show is that having read the book, i'm sure you'll know that it's um, very much a mixed perspective of it. and it's quite a warped perspective because he's looking back on things, whereas in our version, you get to Is, is the, is the 미의그대한 계집이라는 소설을 공연으로 옮긴다면 그 공간이 굳이 이너브가 아니라도 무대라는 한정적 공간 때문에 보여줄 수 있는 비주얼은 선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희 공연에서는 그 느낌과 분위기를 살리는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캐릭터 상 캐릭터 간 뒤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게치비 소설을 많이 읽으셨으니 아시겠지만 소설 같은 경우는 리 캐러웨이라는 한 인물의 내러티브를 따라가면서 과거를 회상하는 시점에서 이야기들이 진행되는 것과는 달리 저희 공연에서는 따라가는 캐릭터가 누구냐에 따라서 각자 모든 캐릭터의 내러티브를 읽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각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그 캐릭터만의 진실을 엿볼 수가 있는 것이죠. And yet, yeah, Gatsby's blue gardens 또한 개츠비의 정원에 대해서도 언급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디자인적으로 최대한 지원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목소리>